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아들과 함께하는 즐거운 요리 수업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영아들과의 요리 수업은 아이들의 오감을 자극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형성하는 데 매우 좋은 활동입니다. 또한 부모님과 아이가 함께 참여하여 유대감을 형성하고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안전수칙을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들이 다치지 않도록 날카로운 도구는 사용하지 않고 뜨거운 음식이나 위험한 재료는 피해야 합니다. 또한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음식은 미리 확인하고 대체 재료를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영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요리 활동은 생각보다 다양합니다. 과일을 씻고 자르는 간단한 활동부터 빵이나 쿠키, 반죽을 만지고 모양을 내는 활동까지 아이들의 발달 단계에 맞춰 다양한 활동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바나나를 으깨서 잼을 만들거나 찐 고구마를 으깨서 샐러드를 만드는 활동도 좋습니다. 아이들이 직접 재료를 만지고 냄새 맡고 맛보는 과정에서 오감을 자극하고 음식에 대한 긍정적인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요리 수업을 할 때는 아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도록 격려하고 칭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들이 실패하더라도 격려와 칭찬을 통해 자신감을 심어주고 즐거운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아이들이 요리하는 과정을 사진이나 영상으로 기록하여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요리 수업 후에는 함께 만든 음식을 맛있게 먹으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아이들은 자신이 직접 만든 음식을 먹으면서 성취감을 느끼고 편식 습관을 개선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요리 수업은 아이들의 건강한 성장과 발달을 돕는 즐거운 활동입니다. 오늘 아이들과 함께 맛있는 요리 수업을 시작해보세요.